오늘 말씀 보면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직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한 내용이 나오지요. 그 어, 내용을 보면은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는 거, 그거 목숨 거는 일이고 그 일이 얼마나 비참한지 잘 아시기 때문에 예, 십자가 될 수 있으면 이거 안 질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요청을 했지만은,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세요 하는, 아버지의 뜻대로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 뜻대로라는 원어를 보면은 예, 목적, 생각, 결의, 희망, 뭐 이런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예. 달리 말씀드리면은 이 목적이 하나님의 목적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목적이고 이것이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일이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결의하신, 결정하신 일이고 하나님께서 희망하시는 그런 일이라고 하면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세요.
아멘.
그 말씀을 하신 겁니다.
아멘.
여러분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요, 내 뜻 얼마나 주장하는지 몰라요. 기필코 내 뜻대로 살기를 원하지요. 내 주장대로 되기를 원하잖아요. 아유, 걸어가신 분들 하나도 안 그런 것 같네. 예, 여러분들, 우리가 다 나 중심의 삶을 살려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주님은 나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 하나님 뜻대로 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예, 여러분들, 우리가 지난 주간에는 투표를 했는데 투표한 것을 봐도 내 뜻대로 안 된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내 뜻대로 됐다고도 할 수도 있을 거예요. 예, 마음에 안 드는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내 뜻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뜻에 맞추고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역사의 흐름은, 전체적인 이 역사의 흐름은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번에 뭐 백팔십 석이 나와서 어느 정당이 이렇게 된 거, 그것 때문에 우리가 너무 또 상처 입고 할 필요도 없어요. 아버지 뜻에 맡겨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예. 사실 그 내용을 보면은 많은 분들이 옳지 않은 그 그런 부분들을 지적을 해요. 왜냐하면은 여러분들 당장에 우리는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기독교인들이 어떻게든지 이런 잘못된 기독교와 기독교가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주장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나오기를 바랬는데, 몇 년 전에 투표했을 때는 칠십육만 표 정도가 투표를 했어요.
음.
이번에는 훨씬 더 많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오십, 뭐 이만 표인가 얼마밖에 안 돼요.
아.
그거는 이상하다는 거예요. 사전에 예, 예언하기를 백팔십 석 된다고 예언했잖아요. 사실 투표하기 전에. 근데 백팔십 석 됐어요. 그대로 됐어요. 예, 그런가 하면은 이 사전 투표했던 그 내용을 보면은 서울이나 인천이나 여러 지역이 똑같은 비율로 예, 결정이 돼서 컴퓨터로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예, 지금 내가 얘기하는 건 이게 전부 다 여기 인터넷 같은 데서 그런 나오는 거예요. 예, 그, 그런 것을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보면은 거의 한 정당이 이 대 일로 앞서가는 것으로 쭉 나오도록 그렇게 되어 있어요. 예, 그런가 하면은 이제 각 지방으로 가는 그런 예, 그 투표했던 것을 그걸 가지고 가는데, 이거를 보관 이런 어떤 함에다 집어넣어서 잘 봉인해 가지고 운반해 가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뭐 그, 예, 바구니 같은 데다 담아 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가는데, 경찰 한 명 그리고 인, 저, 우체국 직원 한 명 둘이서 같이 갖고 가서 그 안에 들어가서 분류하고 뭐 이렇게 작업을 하는데, 그건 예, 보여주지 않도록 다 막아놓고 그렇게 작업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런가 하면은 예, 이 그 투표한 것을 예, 또 어, 사전 투표했던 것을 삼 일 동안 보관해 놨는데, 나중에 이것을 보니까 그것 참관해서 도장 겉에다가 사인한 그분이 해군 대령인가 하는 그 사람이 보면은 자기 사인했던 사인이 아니에요.
자기가 늘 사인해왔던 사인이 아니라 자기 이름을 써놓긴 했지만 자기가 사인하고 사진 찍어놓은 거 그거하고 틀린 사인으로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비정상적인 안에 비정상적인 것이 들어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또 보면은 예, 그 도장 찍어서 했다고 하는 그런 내용들을 이 투표용지를 예, 많이 갖다 파쇄시킨 것, 지켜져 있는 그런 것들이 밖에 갖다 버린 것을 그걸 갖다 다 찍어놓은 걸 그걸 갖다 또 문제 삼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것을 봅니다. 근데 또 보면은 그것을 갖다가 내놓은 것이 보면은 빳빳한 용지, 구겨지지 아니한, 이 접지 아니한 그런 용지의 것으로 그대로 나와 있고 백 퍼센트가 다 한 정당으로 몰아준 그런 내용들이에요. 네. 그런가 하면은 또 한 부분에 있어서는 한쪽에서는 사람은 이쪽 정당의 걸 전부 다 거의 다 이쪽으로 찍어주고 정당에 있어서는 다른 정당, 반대편 정당 거를 찍었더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거의 보면은 내가 원하는 사람하고 그 정당이 같은 쪽에 속하잖아요. 근데 완전히 반대로 되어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런가 하면은 예, 또 어떤 경우는 백 퍼센트가 하여튼 한쪽에 사람의 것의 이름으로만 다 돼 있어요. 예. 그리고 그것을 표시할 때에 법적으로 바코드를 사용하도록 했는데, 예, 그 바코드로 사용해서 이걸 예, 취급을 해야 되는데 큐알 코드로 그렇게 사용을 해서 했다는 거예요. 그거는 얼마든지 조작할 수 있다는 그런 의미가 된다는 겁니다. 예, 그 뭐 외에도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이런 모든 것을 보면은 우리 마음에 안 들어요. 예, 이거 분명히 이상한 그런 일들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 예, 이런 일은 분명히 이건 잘못됐다. 그것도 어, 그것이지만은 우리 기독교 입장에서 볼 때는 기독교가 앞으로 이게 잘못될까 봐 이게 걱정이거든요. 예, 우리가 소원하는 것은 이북하고도 통일되는 거, 그거 소원하는 일이에요. 예, 그러나 기독교 없는 그런 통일은 그거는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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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독교를 인정하는 그런 통일은 그거는 안 되는 거예요.
이제 내년인가 후년쯤에는 주민등록증도 다 바뀐다 그래요. 네. 그런 체제 하에서 써먹을 수 있는 주민등록증으로 다 바뀐대요. 예, 여러분들 하여튼 어떻게 됐든 간에 결론은요, 우리는 내 마음에 안 들던 내 마음에 들던 큰 흐름 속에서 이끌고 가는 거는 하나님이셔요.
아멘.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그냥 따라가야 되는 겁니다.
아멘.
다만 부분적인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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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요, 선하신 하나님이라고요.
아멘.
우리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라고요.
아멘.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들에게 유익하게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어떻게 되었든 간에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도 우리에게, 예? 결과는 좋은 쪽으로 이끌어 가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믿고 따라가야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네.
억지로 내가 그냥 막, 예, 부분적으로 보면은 이거 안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 들고 속상하고 막, 예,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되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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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러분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왜 중요하냐? 성경에 나와 있는 그런 내용들을 보면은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천국과 지옥을 좌우한대요.
아멘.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멘.
예, 천국에 들어가는 것도 하나님 아버지 뜻대로 우리가 살아야지 천국에 들-, 들어가는 거지.
아멘.
예, 내 뜻대로 아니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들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게 왜 중요하냐? 우리 주님 뜻대로 사는 것이 왜 중요하냐? 마태복음 십이 장 오십 절에는 아버지 뜻대로 사는 자라야 예수님의 가족이 된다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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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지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거예요.
아멘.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칠 절에는 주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예, 우리가 주님의 뜻대로 살아야지 내 고집대로 내 뜻대로 살고 내 방법대로 살고 그러면은 그런 종은 매를 맞더라도 많이 맞는데요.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에는요, 아버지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는다고 말씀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약속을 이런 복된 약속들을 저런 복된 약속들을 하셨을지라도 그 약속을 내 것으로 받아, 받을 수 있는 길은 아버지 뜻대로 살아야지 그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 뜻대로 사는 그것보다는 아버지의 뜻대로 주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이것이 여러 면에서 유익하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아멘.
예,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에는요, 그의 뜻대로 구해야 기도도 응답을 받는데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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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뿐만 아니라 고린도후서 칠 장 구 절에는요, 근심을 해도 아버지 뜻대로 하는 근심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그래야 아버지 뜻대로 하는 그런 근심을 하면요, 회개도 할 수 있게 되고요, 아버지 뜻대로 근심하면은요, 예, 그 근심은 많은 유익을 가지고 온대요.
아멘. 아멘.
아버지 뜻대로 하는 그 근심 때문에 더 간절하게 되어지고, 더 두렵게도 되어지고, 더 사모하게도 되어지고, 더 열심도 갖게 되어지고, 여러 면에서 유익하게 된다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들 그러면은 아버지의 뜻은 뭘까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마태복음 십팔 장 십사 절에 보면은 아버지의 뜻은 작은 자라도 잃지 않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아멘.
예, 여러분들 어린아이도 될 수 있고요. 이 말씀은 신앙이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사람도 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에 보잘것없는 그런 작은 자라고 일컫는 자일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한 명도 잃기를 원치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 아버지의 뜻은 무엇이냐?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삼 절에 보면은 아버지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다 고 말씀합니다. 예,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뜻은 우리가 거룩해지는 거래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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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살로니가 오 장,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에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에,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 그거 아버지의 뜻이라는 겁니다.
아멘.
아멘. 예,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일 절에는 자기 뜻을 포기하고 순종하는 것이 그게 주님의 뜻이래요.
아멘.
예. 우리는 내 뜻대로 사는 것이 더 유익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 말씀은 그게 아니라 내 뜻 내려놓는 것이, 내 뜻을 포기하고 하나님 뜻에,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그게 우리에게 유익된 일이고 복이 되는 일이라는 겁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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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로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요, 예, 내 뜻 주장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그걸 찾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 우리가 생활하다 보면 특히 가족 생활 하다 봐도 그래요. 부부 싸움도요, 거의 보면은 내 뜻, 내 주장, 내 고집, 내, 내, 나 중심으로 모든 거 하려고 하다 보니까 싸움도 일어나게 되고 문제도 커지게 되고요. 네. 근데 우리가 부부간의 문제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것을 우리는 선택하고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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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러분들 주님의 뜻을 찾은 사람들을 우리가 예를 들어보면은 다윗을 성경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데, 그 다윗은요, 시편 사십 편 팔 절에서 다윗은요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긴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아멘.
예, 우리는 내 뜻이 관철되어지고 내 뜻대로 사는 게 이게 더 즐겁고 기분 좋고 그럴 터인데, 여러분들 다윗은요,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긴다고 말합니다.
아멘.
여러분들 다윗은요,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서 보면은 가장 크게 복받은 사람, 영육간에 복받은 사람이 다윗이잖아요.
아멘.
근데 그 다윗은 자기 뜻대로 사는 그런 삶이 아니라 주님의 뜻대로 사는 그것을 즐기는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아멘.
그렇다고 하면은 주님의 뜻을 즐기며 살면은 다윗처럼 잘 된다는 그런 결론 아니겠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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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가 하면은 시편 백사십삼 편 십 절에는요, 다윗은 기도하기를 하나님 나한테 가르쳐 주세요.
아멘.
주의 뜻을 행하게, 그래서 행하게 해주세요.
아멘.
그러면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 어떻게 하든지 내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면 내가 주님의 뜻을 행하겠다고 기도하고 살았다고요. 우리는 기도를 해도 내 뜻대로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예. 근데 다윗은 하나님, 하나님 뜻대로 살도록 나한테 가르쳐 주세요.
아멘.
그러면서 기도하고 살았다고요. 그런가 하면은 성경은 다윗을 인정해 주기를 뭐라고 인정합니까? 우리 한번 찾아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육 절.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으되.
아멘.
아멘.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다가, 예, 뜻을 따라 섬기며 살다가 잠들었다.
아멘.
예. 다윗은 자기 고집대로 살다가 잠들었다고 그렇게 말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살다가 잠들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무리 나에게 유익이 되고 아무리 나에게 도움이 되어지고 아무리 나에게 여러 가지 면에 있어서 좋은 면이 많다고 할지라도 이게 하나님의 뜻이냐 아니냐, 그걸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택하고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게 복되어지는 그런 삶이 될 것입니다.
아멘.
다윗은 성경도 인정해 주잖아요. 다윗은 하나님 뜻대로 살다가 잠들었다. 예, 분명히 사람들은 우리를 평가할 겁니다. 아, 누구는 자기 고집대로 살다가 저렇게 됐다. 분명히 그런 평가를 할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도 분명히 우리를 평가하시는데, 예. 아, 너는 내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다가 내게 왔구나. 예, 하나님 뜻대로 살았노라고 인정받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들, 우리가 잘 아는 사도행전에 보면은 빌립 집에 이제 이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을 향해서 이제 올라가는데 벌써 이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알기를 거기에 뭐 빌립 집사의 그 자녀들도 다 예언하는 자녀들이잖아요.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지금 빌립 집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면은 체포당해가지고 어려움 당할 것이라는 그거 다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예? 이 바울을 향해서 울고불고 하면서 올라가지 마세요. 올라가면 당신 체포당합니다. 근데 바울은 끝까지 주장하기를 가겠다는 거예요. 예. 바울의 목적은 내가 올라가서 체포를 당하고 그게 목, 목적이 아니라 나는 저 로마에까지 가서 복음 전해야 되겠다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다들 예언하고 뭐 이렇게 울고불고 할지라도 그래도 나 올라가겠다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사람들이 하는 소리가 뭐라 그래요? 예, 사람들이 말하기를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사 절에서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란다고 그러면서 보내주게 되잖아요.
아멘.
예. 여러분들, 그래서 이게 우리 하나님은 바울을 예루살렘에 가서 잡혀가지고 죄수 아닌 죄수로서 로마에 가서 거기서 복음 전하고 거기 가서 순교하게 되어지는 게 그게 하나님의 사실은 뜻이었거든요.
아멘.
예. 당장에 내 눈앞에 볼 때에는 사도 바울 올라가면 결박당하고 어려움 당하는 거 뻔히 다 아는 일인데, 그러나 주님의 뜻대로 되길 바랍니다 하고 보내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읽으셨던 본문의 말씀도 그렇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에 아버지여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옮겨달라고, 이 잔 마시지 않게 해달라고. 네, 그 말은 십자가 지지 않게 해달라는 그 말이잖아요. 그러나 네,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바랍니다 하면서 우리 주님께서 아버지 뜻에 자신의 생명까지도 맡기셨더라고요.
아멘. 아멘.
예, 우리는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웬만한 거는 뭐 주님 뜻대로 하세요 이렇게 다 맡겨드리다가도 결정적인 그런 중요한 일이 있으면은 이건 아니면 안 돼요, 이건 내 뜻대로 해야 된다고 주장할 때가 얼마든지 있거든요. 그러나 어떠한 내용이든지 주님 뜻대로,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뿐만 아니라 우리는 정말 주님의 뜻을 찾아서 사는 자라고 하면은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의 말씀처럼 삶의 목적도 분명히 해줘야 되는 거예요.
아멘.
삶의 목적도 주님의 뜻, 하나님의 뜻에 맞추고 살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내 뜻에다가 삶의 목적 두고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에다가 삶의 목적을 두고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기 위해서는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예, 우리가 잘 분별해서 어느 것이 하나님 뜻인지, 예, 어느 것이 내 뜻인지 우리가 잘 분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분명히 우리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 모든 것을 섭리 주관하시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유익하게 모든 것을 이루어가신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믿는다고 하면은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맡겨드리는 삶이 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뜻대로 하세요.
아멘.
예, 아버지 뜻대로 하세요. 예, 사실은 내 뜻은 그게 아닌데, 예, 내 뜻은 그렇게 되어지면 손해볼 것 같고 죽을 것 같고 안 될 것 같은데, 하지만 아버지 뜻대로 하세요. 왜요? 믿으니까.
아멘.
예, 그분을 믿으니까. 그분의 선하심을 믿으니까. 그분의 신실하심을 믿으니까.
아멘.
자녀된 우리들에게 결론적으로 잘되게 해주실 것을 믿으니까 우리는 다 아버지께 맡겨드리는 삶이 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우리 찬송가.